안녕하십니까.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오늘 매매들 다들 잘하셨습니까? 오늘 시장이 전체적으로 전일 미증시 여파로 인해서 모습은 상당히 좋지는 않았습니다. 아침장에는 그래 조금 회복을 시켜주려고 조금 움직였습니다만은 12시 넘어서 그리고 1시를 넘어서 오는 이 시점부터 이제 급락을 하게 되죠. 코스피가 마이너스 1.6% 그리고 코스닥은 1.8% 이런 식으로 마친 것 같습니다. 이 박스권 위를 돌파를 못 해주고 이렇게 밀려버리는 것은, 이 저점을 깨고 내려온 것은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미증시 흐름 어떻게 지금 움직이는가 보겠습니다. 현재로서는 크게 뭐 좋은 모습은 아니네요. 일단 그 여파를 아직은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내일 미증시 흐름도 좀 체크를 해 보십시오. 아침 되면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말입니다. 자, 시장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내일 승부주는 이런 식으로 일단 도출을 시켜 놓았습니다. 주석은 좀 이따 달아보도록 하죠. 오늘 시장에서는 낮에는 상한가 두 종목이죠. 휴맥스홀딩스 그리고 KPF. 휴맥스홀딩스 여러분 아시듯이 뭐 충전 재료고, KPF는 저평가 재료로 갖고, 시간 외에서는 이 두 종목밖에 없습니다. 오늘 보통주 낮에 시간에는 말이죠. 밤에는 유비케어, 인성정보 그리고 비트컴퓨터 세 종목 다 시간의 상한가를 갔죠. 뭐 윤 대통령 이야기로 뭐 그렇게 간 것 같은데 내일 또 돼봐야 알겠죠. 자, 전일 나갔던 뭐 내일 승부주는 그렇게 눈에 띄는 종목은 없었습니다. 있었다면 꿈비 한 종목 정도가 오늘 상승폭이 상당히 좋았죠. 16%까지 갔는데 이 종목 외에는 크게 시장을 받아준 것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시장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여러모로 매매하기가 또 상승 종목을 찾기가 좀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자, 하루 앞을 내다보고 종목을 꾸미는 것은 항시 저런 지수의 여파를 예측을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항시 제가 꼭 아침에 지수를 체크하라. 그리고 전일에 짜놓았던 시나리오를 다시 수정 보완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런 거죠. 소대 프로젝트 팀과 사무팀들은 오늘 휴맥스홀딩스는 아침 일찍 시가가 14.5%였습니다만은 시가는 공략을 못했죠. 원화가는 잘 공략을 안 한 스타일이라 상한가로 공략을 했는데 일단은 상한가는 보유는 하고 있으니까 내일 한번 흐름을 볼 생각입니다. 디스플레이텍은 전일에 상한가로 보유를 하고 넘어온 종목이었습니다만은 크게 힘을 써주지 못했죠. 7% 정도밖에 수익을 못 준 것은 조금 아쉬운 종목이었습니다. 센지랩도 당일날 시가 공략을 해봤습니다만은 4% 정도 상승폭이 플러스 5.2%까지 갔으니까 시가 1%, 한 4% 정도밖에 수익을 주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이것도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쉬웠다. 장만 나쁘지 않다면 한 번쯤 치켜 세울 자리였는데 싶은데 말이죠. 하이드로 리튬은 오늘 우리가 잘 기다렸다가 받아간 스타일이죠. 하이드로 우리가 20,800원의 기준가를 잡았지 않습니까? 아침에 시가가 너무 높았죠. 9%에서 13%, 겨우 2, 3% 찍어주고 한 3% 주고 내려오는 스타일이라 기다렸죠. 20,800원이면 그렇죠. 이 지점 되겠네, 그죠? 20,800원에서 여기까지 갔는데 한 7% 정도 그 정도 수익은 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못 잡더라도 여기라도 들어가서 먹은 것은 나쁘지 않, 편하게 먹었던 것 같아요. 오늘 금양이 한몫을 좀 해줬죠. 그 다음에 셀바스 헬스도 우리가 눌림을 기다렸다 받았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공략을 못했죠. 우리가 4,000원에 들어갔죠. 4,000원. 상승을 띄워주고 상승을 띄워주고 눌림을 주는 이 지점. 이 지점에 이제 포인트를 잡았죠. 13%까지 수익이 나왔는데 뭐 조금만 힘을 좀 더 냈으면 상한가도 볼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만은 좀 이것은 아쉬웠다. 그래도 오늘 같은 장에 나쁘지 않은 수익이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셀바스 헬스케어도 나쁘지 않았고요. 에이디테크도 역시 오늘 우리가 하이트레이딩으로 들어간 종목이죠. 22,150원. 원래가 22,000원을 저희들이 이제 타점을 잡았는데 22,000원 타점을 잡았습니다. 이 지점 정도 되겠죠. 근데 22,000을 150원에 들어가신 분들이 대부분 많더군요. 그래서 오늘 크게는 먹지는 못했습니다. 이것도 한 8% 정도는 수익은 나왔던 것 같아요. 상한가를 바라보고 들어간 종목이라 그 점은 좀 아쉬웠어요. 뭐 재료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것도 좀 아쉬웠다. 수익은 먹지만은 오늘 꿈비도 상당히 우리가 좋았죠. 우리가 꿈비는 전일에 종배로 넣고 들어온 종목 아닙니까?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 아침에 1차 파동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5% 정도 수익을 챙겼죠. 그래서 다시 시가를 살짝 깨고 보합을 살짝 깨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보합을 돌파할 때는 우리가 보자 해서 다시 보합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16%까지 갔죠. 16.4%. 오늘 두 번을 매매하고 20% 이상 수익은 나온 아주 진입가 청산이 잘 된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꿈비도 오늘 좋은 수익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백미는 아무래도 SBB테크가 되겠죠. 저희들 입장에서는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 상한가에 안착을 했다가 풀린 것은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29.5%로 마쳤는데 좀 아쉽습니다만은 우리가 진입한 단가 43,000원이었죠. 그죠? 그것도 아침 일찍 들어갔습니다. 43,000원. 우리가 이 정도 돼서 들어갔죠. 오늘 전체적으로 뭐 재료는 그 뒤에 나온 재료입니다만은 전체적으로 로봇 관련주 흐름을 보고 저희들은 SBB테크를 선택했죠. 뭐 로보티즈도 그렇고 뉴로메카도 그렇고 뭐 그리고 해성 TPC나 뭐 다들 모습은 나쁘지 않았어요. 않은데 저희들은 SBB테크를 했는데 오늘 재료가 터지면서 오늘 상한가까지 갔죠. 24% 정도 수익을, 25% 정도 수익을 이제 안 왔는데 일단은 뭐 보유를 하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면 오늘은 참 시장이 안 좋은, 지수는 급락을 하는 시장이었습니다만은 그래도 꿈비에서 20%, SBB테크에서 25%, AD테크에서 8%, 셀바에서 13%, 하이드로 7%, 뭐 이 정도면도 상당히 데이로만 해가지고 수익을 좀 많이 챙긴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는 매매지만은 항시 제가 소대 프로젝트 팀들이나 상한문 팀들한테 요구를 하는 것은 항시 강건한, 달라붙을 때는 강건하게 달라붙어야 되고 싸움을 붙을 때는 뒤를 돌아보지 말라. 그리고 기민하게 겁을 내지 말고 대응을 잘해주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런 약세장이라도 충분하게 큰 수익이지 않습니까? 오늘 몇 종목을 가지고도. 그러니까 마인드를 강건하게 먹고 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소대 프로젝트 팀들은 공부도 하면서 수익도 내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본인이 하기에 따라서 스킬이 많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내일 미션 종목에 대해서 주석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일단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가 있는 종목이 이제 세 종목이 같은 재료 상한가를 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이런 테마들을 다룰 때 보통 어떤 강력한 종목이 한 종목이 상한가를 가 있으면 그 밑에 뭐 쪼로로 밑에 동생들 중에 하나를 골라가지고 할 수도 있고 뭐 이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세 종목이 같은 재료로 상한가를 3인방이죠. 얘 세 명은 원격 의료의 3인방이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 차고 들어올 틈을 내기가 좀 힘들어요. 굳이 있다면 뭐 소프트센 우 정도, 이놈도 뭐 시간에 상한가는 상한가 많습니다. 단일가라서 제가 아예 뭐 글을 적지는 않았을 뿐인데 트레이딩 하기는 제가 답답하니까 소프트센 우나 루트로닉 사무시 뭐 이런 애들이 이제 반란을 일으킬 수는 있겠죠. 근데 그 밑에 인피니트 헬스케어라든지 케어랩스, 이지케어텍, 라이프 시멘틱 뭐 이런 애들, 뭐 소프트센, 비스토스 이런 애들이 3%에서 거의 7% 가까이 다 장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밑에 애들을 뭐 공략을 해가지고 대장이 튼튼하다면 밑에 애들 해갖고 당일 수익은 올릴 수 있습니다만은, 만약에 좀 끌고 가는 매매를 해보겠다면 당연히 머리를 잡고 이제 흔들어야 끌고 갈 수가 있거든요. 그냥 당일로 나 먹고 나올래, 파동의 폭을 보고 대장의 폭을 보고 그냥 먹고 나올래 하면 딱 대장주들 보고 밑에 애들 해가지고 하나 골라가지고 해가지고 몇 프로 먹고 나오면 될 텐데, 나는 그래도 조금 만약 저것들이 시장을 판을 친다면 한번 끌고 가볼래. 왜냐하면 사회적으로 지금 이슈가 대두가 되고 있고 심각한 문제지 않습니까? 비단 뭐 소아과 문제들만이 아니죠. 지금은 모든 병원 의료체계가 정말 심각한 상황까지 왔을 정도로 지금 와 있기 때문에 어쩌면 새로운 또 변환점이 될 수도 있다. 그렇다면 하루에 파동을 보고 나는 그냥 겁이 나서 하겠다 하면 밑에 애들을 봐야 될 것이고, 그래도 그런 것을 보고 한번 해보겠다 하면 머리를 잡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세 개 중에 뭐가 어찌 될지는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일단은 뭐 세 명 다 적어 놨는데, 그거는 내일 선택을 해주겠죠. 아침에 딱 보면 누가 대장질을 할 것인가를. <clears throat> 자, 내일 보면서 이 중에서 한 종목 잘 여러 개 할 필요 없으면 딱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다른 코오롱 모빌리티와 코오롱 모빌리티 우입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시간에 1.8% 올라 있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우 시간에 4% 올라 있습니다. 당연히 속도면으로 봐서는 당연히 코오롱 모빌리티 우를 해야 되겠죠. 내일 투자 경고 종목 지정 해제라는 이 재료는 이제 다 누구나 알고 있을 겁니다. 있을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미리 이런 것을 이제 샀겠죠. 뭐 방송에서도 떠들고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봐주긴 봐주는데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싸움을 할 수 있는, 즉 파동이 일어날 수 있는 요건을 가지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안 그래도 좀 끼가 있는 종목인데, 그죠? 일단 모빌 우를 봐주시되 조심을 해야 됩니다. 호가 약해서 분할로 대응을 해주시고, 모빌리티 보통주도 반드시 붙여놓고 두 개를 딱 붙여놓고 하십시오. 자, 그러면 지정해제 재료가 이런 식으로 시간의 모습을 나타내고 내일 좋은 모습을 만약에 보인다고 가정을 한다면 오브젠도 안 봐줄 수가 없다. 왜? 오브젠도 역시 같은 재료다. 단지 시장은 크게 반응을 나타내주고 있지 않을 뿐이다. 그래서 만약 모빌 애들이 미친 듯한 모습을 보인다면 그 재료가 오브젠한테 같이 영향이 있을까라는 것을 한번 보자라는 의미입니다. 같이 춤을 추면 같이 칼춤을 춰봐야 되겠죠. 현대로템은 공시가 나왔지 않습니까? 호주 전동자동차 우선 협상자 대상의 선정인데 뭐 금액이 뭐 6조 원, 4조 원, 뭐 어쩌니 어쩌니 지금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조 원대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시간에 4% 정도 올라 있어요. 그래서 뭐 풍문에 대한 보도에 대한 것은 뭐 아직 미확정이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요즘 너무 이슈가 뉴스들이 좀 남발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사실 뭐 참 그래요. 하지만은 그래도 뭐 1, 2천억도 아니고 수조 원이라 그러는데 한번 봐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간에 4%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분할로 대응을 합니다. 챗봇 관련주들은 참 꾸준하게 싸움을 걸고 있죠. 시장이 어렵고 힘들어갈수록 챗봇 관련주들은 계속 매기는 몰립니다. 왜? 기댈 언덕이 없다는 거죠. 이 시장이 기댈 언덕이 없다. 얘들을 대항할 테마들이 없다는 겁니다. 얘들을 대항. 오늘 뭐 농수산물 사료주 뭐 이래 이래 반짝거렸습니다만 그렇게 힘을 못 쓰죠. 이게 좀 튼튼하다 뿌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솔트, 셀바, 코나는 이 삼형제는 항시 갖고 다니자. 그래서 어떤 놈이 튄다 하면 그 놈부터 조지고, 그리고 동생이 따라온다, 자리 바꾼다. 요즘 자주 이런 현상이라죠. 자, 솔트가 좀 시간에 4% 내일 또 머리를 잡고 흔들겠죠. 그런데 셀바는 시간에 0.4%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 솔트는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실시시 이제 파동이 일어서 떨어지면 셀바 이놈이 또 이놈을 탱 치고 올라간단 말이죠. 요즘 이 둘이서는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항시 솔트와 셀바의 가격 갭이 좀 많아진다고 생각이 들 쯤에 그때 셀바를 유심히 봐줘야 됩니다. 그리고 복병은 코난이죠. 자, 코난은 죽도 안 하고 살도 안 하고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죽으려고 해도 자꾸 옆에서 자꾸 죽기 세우니까 죽지를 못하지요. 그것도 가려고 하니 금액대가 지금 10만원대니까 좀 부담스럽지요. 참으로 진퇴양난이니 고난인데, 만약 이놈이 그래도 나는 난데라고 뭐 회사가 좋니 안 좋니 영업이 적자니 어찌니 아무리 떠들어 본들 나는 내 갈 길을 가겠다 하고 본색을 드러내면 당연히 이놈부터 봐야 되겠죠. 예, 당연히 이놈부터. 어찌됐든 간에 삼성이라는 이름이 뒤에 붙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어쨌든 뭐 대기업하고 연관된 종목이 아무래도 좀 낫겠죠. 근데 단가가 좀 그렇죠. 그래서 이 삼형제는 항시 당분간은 큰 테마가 오기 전까지는 봐줘야 된다. 그 점이 맞습니다. 자, SBB테크는 오늘도 올랐는데 왜 또 보자고 하나.
내일 음봉 이렇게 시간에 1.2%니까 빠져 있으니까 요렇게 이제 음봉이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예, 음봉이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오늘 나온 재료가 뭐 남대로 나쁘진 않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로봇 관련주에서는 일단은 코난테크를 레인보우를 제껴놓고 레인보우가 힘든 상황에서 지금 SBB가 가장 탁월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놈은 야, 이건 시간에 마이너스 1.1%인데 내일 요렇게 꺼질 건데 할 수 있겠나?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가만히 보고 있다가 보합을 돌파하면서 양전을 할 경우에는 보합 기준가를 딱 잡고 유동매매를 해줘야 됩니다. 치고 올라가면 따라 붙어줘야 되고 어찌 될지 모르거든. 그냥 살짝 치고 올라가다가 쭉 갈 수도 있거든요. 다른 테마들, 즉 뭐 챗봇 관련주들도 뭐 좋니 좋다 좋다 하면서 가다가 회 꼬꾸라진다든지, 뭐 유비케 같은 원격 관련주들이 뭐 좋니 좋니 하다가 쇠 꼬꾸라지 버리는지, 뭐 전부 다 꼬꾸라지고 그러면 또 이런 애들 또 가거든요. 그래서 SBB테크도 자세히 봅니다. 꿈비 어쨌든 지금 시장에서는 그래도 달려 붙으니까, 싸움을 붙으니까 그래도 이놈은 배신을 안 때리고 가주더란 말이죠. 예, 배신을 안 때리더라. 즉 요즘에 좀 그렇지 않습니까? 상승폭을 택했다. 요즘같이 가장 대표적인 종목이 뭐냐면 이런 스타일이죠. 금양 같은 스타일. 예. 믿고 턱 들어갔는데 20% 딱 찍고 그대로 쫙, 그래서 종가상 3%대로 맞췄어요. 3%대. 이런 배신을 때린 종목들이 많거든요. 예, 이런 배신을 때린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이 좀 허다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꿈비는 3일 동안을 연장을 지금 그렇게 해주고 있다는 것은 그래도 좀 믿음감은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단 파동이 빠르죠. 꿈비는. 예, 빠르기 때문에 내일도 봐주시는데 일단은 보합은 뭐 외국인은 손 안 대도 기관은 <laughs> 8,000주는 넣었네요. 찌질한 놈들. 자, 오늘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또 봐야 되나? 문제는 딴 전고점을 이렇게 머리라도 한번 두들겨 받고 뺨이라도 한번 때리고 탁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기대감은 있다. 이 갭을 조금씩 조금씩 내일도 이런 놈이 한 개 더 나오고 옆에 또 그 다음에 한 개 더 나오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기대를 해볼 수도 있거든요. 당장 내일 큰 급등이 나온다는 의미보다는. 그래서 내일 같은 기분에는 이런 도지 한 개 나오고 이렇게 자리를 중간에서 딱 차지하고 있는 그런 느낌의 모습이 되고 그 다음을 본다는 전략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금양 미운 놈이지만 또 봐주자. 왜? 우리는 힘 좋은 놈이 필요하지 버리버리한 놈 필요 없거든. 네가 올라갔다가 다시 꼬꾸라진 한이 있더라도 그래도 이 올라갈 때 힘이 있는 삽질을 부지런히 할 줄 아는 놈이 필요하지 버리버리하 이리 있는 놈들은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어쨌든 강자에 달라붙어서 매매를 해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금양이 오늘 별로 좀 실망스러운 뭐 있지만은 또 본다. 또 본다. 시간에서 2.5%가 올라가 있습니다. 금양은. 목표는 이 갭을 어느 정도 좀 채워보고 역시 이것도 그 다음날을 보는 전략으로 왜 채워보자. 내일 뭐 이런 식으로 도지관계 나오고 그 다음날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전략을 보고 내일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급할 거 없겠죠. 천천히 분할을 하면 되겠죠. 오늘은 꿈비, 금양, 세동 글자 두 개가 많네요. 세동 한번 보겠습니다. 세동 시간에 2.9% 올라가 있습니다. 스타일은 아침에 일찍 승부를 내주는 스타일이네요. 3일 동안 빨간 봉을 냈습니다. 9%짜리, 17%짜리, 이날은 29%까지 올라갔네요. 상한가까지 갔네. 그 다음에 오늘은 5%짜리. 그래 놓고 다시 2%로 2.9% 맞았습니다. 3일 동안 좀 이렇게 난리를 쳤는데 굳이 할 필요가 뭐 있나 하는데, 오늘 같은 날 보면 기관이 95만 주란 물량을 오늘 담았어요. 이틀 동안 이리 올라와 있는데 저희들이 그 전날에 26,000주 넣었는데 오늘 95만 주를 왜 담았을까? 무슨 이유로? 뭔 좋은 일이 있었어? 뭔가 우리가 모르는 것들을 또 너네들은 알고 있니? 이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싸우려면 할 수 없는 거죠. 봅시다. 양봉에서 모습이 음봉으로 바뀐 지체 없이 나와주시고, 음봉에서 양봉을 치우고 갈 때는 다시 가서 내일은 일단 뭐 이런 스타일 한번 기대를 해보고, 살아나면 내가 진입을 해서 수익을 안고 있다면 이런 요상한 짓을 하는 놈들은 한번 보유를 해보자. 이유가 궁금해서라도. 돌파 매매만 할 것이냐, 또 눌림 매매도 하나씩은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인포뱅크 같은 종목 봅시다. 뭐 이 자리에서는 한 번쯤 봐줄 수 있다.
그래서 시간에 2% 올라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뭐 눈 질끈 깎고 그냥 한 5% 손주보 잡고 시가에 툭 툭 집어넣고, 뭐 내일 2%나 3% 잡히면 툭 집어넣고 올라가면 가만히 놔둬야 될 것이고, 갈려다가 100 음봉을 끼고 내려온다, 보합을 깬다 그러면 가차없이 잘라버리고 손 안 대야 되죠. 딱 한 번의 매수와 한 번의 매도로 끝내야 됩니다. 즉 티격태격 티격태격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일도주는. 다음 휴맥스와 스틱 인베스트, 스틱 인베스트먼트입니다. 휴맥스 홀딩스가 지금 시간에 오늘 상한가를 유지를 했는데, 재료 자체는 뭐 사실 일회성 재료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재료입니다. 왜냐하면 충전 재료로 어제도 종목이 상한가를 간 종목이 있습니다. 스틱 인베스트가 뭐 별스럽게 아니 디스플레이 택입니까? 별스럽게 시장 큰 반응 나타내주지 않았거든요. 근데 휴맥스 홀딩스는 조금 다른 구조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휴맥스 홀딩스가 지금 조만간에 휴맥스 여기 보면 모빌리티가 이제 신규 상장을 이제 할 거란 말이죠. 아마 이 영향이 휴맥스 홀딩스가 내일 다시 한 번 더 힘을 내줄 수 있는 원동력이 될까? 원동력이 될까? 그런 것을 한번 보죠. 그리고 휴맥스 모빌리티는 휴맥스와 스틱 인베스트먼트가 인수한 후 설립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휴맥스는 일단 뭐 휴맥스 이거 아니라도 휴맥스 홀딩스의 흐름을 보면서 내일 같이 추종 매매를 해야 될 종목이고, 스틱 인베스트는 내일 지금 보면 시간이 6% 올려 있거든요. 호가가 약합니다. 이 종목은 혹시나 뭐 이러한 연유로 인해서 관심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휴맥스 홀딩스, 휴맥스, 스틱 인베스트 이렇게 세 종목을 놓고 한번 저울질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은 ICH 같은 종목, 기관들이 며칠 전부터 계속 물량을 조금씩 넣고 있는데 시간이 1%입니다. 이런 종목도 더 보고, 요즘 뭐 에코프라나 뭐 에코프로비 이런 모습이 좋지만 또 이렇게 이름 없는 애들을 같은 건 봐주면 좋고, DB, 톱텍, 비올 이 세 종목은 윈텍까지 네 종목 잘 지켜보라 했는데 좀 잘 하고 계십니까? 보유하신 분들은 고를 불러야 됩니다.
없으신 분들은 기회가 되면 좀 진행을 해보시고요. 지노믹트리 같은 종목도 한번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잘 봐주시고, 그리고 두올 같은 종목도 한번 잘 봐주시고, 디스플레이텍이나 비보존 제약, 뭐 지니틱스 이런 애들은 뭐 기술적으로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문제는 내일이 목요일이거든요. 내일이 목요일이다. 목요일. 내일 매매하실 때 가장 머릿속에 가장 계속 생각을 해야 될 것은 내일은 목요일이다. 그래서 목요일은 우리가 추종하는 매매나 또 시장에 돌아가는 상황이 조금이라도 이상하다 싶으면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매매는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된다. 그 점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 목이 많이 좀 아프네요. <laughs> 목소리가 좀 탁할 겁니다. 좀 이해를 바라고요. 오늘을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내일 화이팅 바라고요. 초대 프로젝트 팀과 상한문 팀들은 또 내일 치열한 다툼을 벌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상한문의 문제였습니다.